칠백 일 기도를 통해서 우리 광명 식구들은 이 도시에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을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위대한 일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첫째로 이 도시의 모든 어린이들을 축복하는 일입니다. 오월 사일 토요일 어린이 축제 블렛츠팡팡 바로 여기입니다.
비에프 페스티벌 어린이 축제 블렛츠 팡팡이 오월 사일 동막교 광장에서 열립니다. 의정부의 어린이 일만 명을 초청하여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모든 놀이와 체험이 하루 종일 열립니다. 다양한 분야별 부스가 운영됩니다. 놀이마당에는 에어바운스, 무궤도 열차, 바이킹, 범퍼카 등이 운영됩니다. 상설 야외 무대에서는 다양한 공연이 펼쳐집니다. 체험마당에서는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먹거리 마당에서는 삼십여 가지의 다양한 먹거리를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오월 사일 블렛츠팡팡, 즐거움이 팡팡, 축복이 팡팡 터지는 시간입니다. 의정부의 어린이들을 초청해 주세요.